또 생각해 볼 게 이거예요. 우리가 <clears throat> 정말 여러분 뭔가 새롭게 시작한다는 거, 지금 여기 아마 뭔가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분들, 무엇인가 새로 뭔가 배우고 싶은 사람, 사업하고 싶은 사람 되게 많을 텐데 한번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처음에 이제 재봉을 갖다 놓고 미싱을 시작했다 그랬잖아. 진짜 웃기는 게 뭐냐면 왜 이렇게 안 돼? 너무너무 어려워 이게. 나 처음에 <clears throat> 치마 박았을 때 치마 잘못 박았고 뜯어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 새로운 걸 배운다는 건 어떤 건지 아세요? 내 무능 앞에 내가 나를 끌어다가 놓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대부분 어때요? 다 유능하시죠? 그 일 오래 하면 다 유능해져요. 나는 강의 분야에선 되게 유능해요. 이태리에 가서 내가 본 게 뭔지 아세요? 엄청 찌질한 나를 매일 목격했어요. 갔잖아요? 이태리에 딱 도착했는데 영어로 수업을 하는 거예요. 영어로 수업을 하는데 반밖에 못 알아듣겠는데, 그 수업을 반밖에 못 알아듣는 건 <clears throat> 괜찮아. 왜냐하면 남들이 내가 반밖에 못 알아들었는지를 모르니까 괜찮지. 근데 여러분 집에 갈 때 숙제를 냈는데 영어로 선생님이 숙제를 얘기해줬는데 그 숙제가 뭔지 모르고 집에 들어가는 느낌, 그 느낌 아나? 그 비참한 느낌 아나? 어? 그래서 밤새 숙제를 하면서도 아씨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모르는 그 느낌, 그 비참함? 나 정말 죽는 줄 알았어. 세상에 나만 54살이고 애들은 다 21살, 22살이에요. 정말 내가 지금도 그날의 기억이 나는데 포토샵을 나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포토샵을 선생님이 영어로 가르치는데 세상에 한 번도 안 해본 포토샵을 영어로 가르치는데 따라가는데 애들은 젊은 애들이니까 좀 하더라고. 막 따라가는데 정신없이 선생님이 가는데 애들은 벌써 1, 2, 3, 4단계 그림을 막 그리고 있고 나는 아직 1단계에서 이거 야 뭐지 하고 앉아서 어씨 뭐 클릭해야 돼? 이런 느낌 정말 이러고 앉아있는데 선생님이 또 돌아다니면서 다 어디까지 했나 본다. 막 얼굴이 여러분 어땠는지 아세요? 얼굴이 확 달아오르면서 너무 창피해. 세상에 이런 모습을 내가 본 적이 없어. 지난 30년간 나한테. 내가 이렇게 무능해 본 적이 없으니까, 내가 이렇게 찌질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그런 내가 얼마나 어색했는지 알아요? 얼마나 어색한지 나라는 인간한테 밥도 먹이기 싫더라. 화가 나서. 굶어 지랄 말고. 점심 때 밥도 먹이기가 싫어. 너무 화가 나니까 내가. 그래갖고 집에 돌아가는데 아우 미치겠다. 나 이렇게 등신 같을까? 진작에 그런 것 좀 배워놓을걸. 아우 이렇게 수업 못 들어가고 한 달 후에 12개 컬렉션 내야 되는데 그 컬렉션 낼 때 나 못 내면 어떡하지? 막 가슴이 막 두근거리고 진짜 새로운 경험이야. 거의 30년 만에 이런 느낌 처음인 거예요. 그리고 집에 이렇게 걸어가는데 갑자기 그분이 오셨어. 기분이 확 좋아지면서 막 이렇게 걸어가는 거예요. 내가 막 쫄아서 이렇게 걸어가다가 갑자기 이러고 걷는 거예요. 누가 나한테 왔는지 아세요? 25년 전 걔가 나한테 다시 오더라고요. 걔가 누군지 알아요? 나한테 이렇게 얘기해주는, 제가 25년 전에 처음 강의할 때 늘 나의 무능에 쫄아 있었어요. 강의 가면 반응 안 좋고 교육 담당자들이 음대 나왔다고 개무시하고 지랄하고, 물론 내가 명단은 적어놨는데 강의 딱 갔더니 나는 직장생활 해본 지 얼마 안 됐는데 세상에 직장생활 15년 차들 막 은행에서 오래 일한 여직원들 앉아있으면 막 내 말에 꼬이고 내 말 씨도 안 먹히는 거 다 알아서 막 화장실 가서 울고 막 정말 미칠 것 같은 그날이 있거든요. 그때 내가 집으로 돌아오면 막 이러고 돌아와요. 그때마다 나와 함께 있었던 그분이 있거든요. 그게 누군지 아세요? 내 뱃속에 있는 애가 나한테 이렇게 말해요. 뭘 걱정하냐. 밤새 너 써. 네가 제일 헐값이잖아 세상에서. 오케이. 내가 그때 한참 내가 25년 전 처음 강의할 때 느낌은 항상 그랬어요. 내가 제일 헐값이야. 여러분, 내가 제일 헐값 아니에요? 나는 돈 안 줘도 쓸 수 있다. 그죠? 어? 밤새도록 얘가 나를 위해서 죽어라고 밤새도록 강의 연습하고 밤새도록 강의 연구하고 다 해. 그래서 가만히 보면 어떤지 아세요? 한 일주일 지나면 내가 훨씬 나아져 있어. 그래서 나는 늘 나를 믿었어요. 밤에 집에 들어갈 때마다 미경아 너만 믿는다. 하자. 네가 제일 싸. 남한테 부탁하려면 다 돈 줘야 되고 다 지랄하고 내 말도 더럽게 안 듣고. 근데 신기하게도 난 네가 너무 좋아. 왠지 알아? 네가 내 말 너무 잘 들으니까. 그리고 가서 그렇게 강의 초기 되게 무능했던 10년을 견뎠거든요. 나 믿으면서 내가 되게 든든했어요. 그래서 나는 그때 확신이 있어요. 나는 급할 때 늘 내가 나와서 뛰어준다라는. 밀라노에서도 그랬거든요. 집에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느낌이 온대? <laughs> 처음에 막 쫄아있다가 갑자기 25년 전 그 오래된 잊어버렸던 느낌이잖아요. 그게 딱 오는 거예요. 아유, 뭐가 걱정이야. 아무리 나이 50 넘어도 난 얘 네가 제일 헐값이다. 얘 너 써라. 내가 헐값이라는 그 말의 느낌을 아세요 혹시? 느껴본 적 없어요? 여러분이 제일 쓰기 편안한 상대인데, 제가 지금 이 제가 하는 이 말은 자기 자신과 무지 싸워본 사람은 확실히 알아요. 걔랑 대화를 매일 해본 사람은. 그래서 그래 너만 믿는다. 그리고 다시 앞에 앉아갖고 영어로 포토샵 동영상 강의가 있어. 한국말로 들으면 안 돼. 왜냐하면 한국말로 들으면 다음날 수업을 또 못 찾아가니까 용어도 정확히 영어로 익혀갖고 가야 되잖아. 그러면 다 적으면서 이제 열심히 해갖고 막 일주일, 이주일 동안 무지 열심히 했거든요. 아우, 나 졸업할 때 내가 제일 잘했잖아. 막 선생님이 내가 그거 저기 내 카스랑 인스타에 올렸는데 내가 12개 콜렉션하고 선생님이 제일 잘했다고 거기서 2장 빼갔잖아요. 자기 다음에 오는 학생한테 이런 식으로 하라고 포토샵 되게 잘한 케이스로, 포토샵 제일 못했던 사람이 제일 잘한 케이스로 알려주겠다 그러면서 선생님이 가져갔거든요. 여러분, 아직도 나는 내 무능과 계속 싸우는 게 너무 좋아요. 사람이요, 자기 유능함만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바보 돼요. 내 무능과 싸우는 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 뭐 해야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이 제일 무능하다고 생각하는 걸 당장 시작해야 돼요. 그래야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또 한 번 내가 나로부터 또 한 번 발전해 나가고 또 한 번 발전해 나갈 수 있어요. 내가 오늘 여러분한테 되게 솔직한 얘기를 할게요. 내가 몇 살까지 강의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아, 여러분이 점 좀 쳐줘. 뭐 얘기 좀 해줘봐. 내가 몇 살까지 강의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골골하면서 5명 모아놓고 하는 거 말고. 아, 잘 좀 얘기해줘요. 남일이라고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난 지금 여러분 위해서 되게 애쓰고 얘기하는데. 아, 저 얘기 좀 해줘봐. 그러니까 여러분 머리를 써봐. 옛날에 과거에 되게 유명했던 연예인, 되게 유명했던 강사, 되게 잘 나가시던 분들, 나이 70, 80까지 잘 나가는 사람이 무진장 드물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잘 봐요. 나이 60이나 70 됐을 때는 이렇게 아침 방송 같은 데 나와갖고 왜, 그러니까 현재 얘기나 미래 얘기보다 과거 얘기를 되게 많이 했는다라는 건 지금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어? 그러기 싫거든요. 아우, 제가 옛날에 <gasps> 김미경 쇼도 하고요. 되게 유명한 강사였고, 아우, 이러고 싶지 않아요. 그건 내 모습이 아니에요. 내가 허락할 수 없어요. 그렇게 되는 방법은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유능한 척하고 가만히 있으면 어느 순간 무능해질 거예요. 근데 지금 내 무능을 찾아서 계속해서 발전시키면 나는 계속 유능해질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나는요, 나이 60에 그렇게 이렇게 아침 방송 나와서 이렇게 스산한 분위기 되기 싫어요. 막 옛날에 내가 유명했었거든요. 싫어. 그래서 그 모습을 찾으려고 밀라노 갔던 거예요. 내가 뭘로 살아야 되는지 너무 궁금해서요. 패션을 엄청 열심히 공부하니까 어떤 느낌이 드는지 아세요? <laughs> 외국 나가보니까 50대에 패션 시작해서 성공한 사람이 그렇게 많다. 절대 늦은 나이가 아니야. 절대 늦은. 오, 그렇구나. 어머, 늦은 나이가 아니네. 거기다가 이태리 사람들 영어 하는 거 보니까 나 영어로 강의해도 되겠어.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러니까 한국 영어로 강의하는 한국인이 가장 강의하기 어려운 상대가 누군지 아세요? 한국인이요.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영어에 거칠애가 많아요. 헉, 발음이 저게 뭐야? 아무짝에 소용. 원래 이태리 사람은 이태리 발음, 인도 사람은 인도 발음, 각자 발음으로 다 영어를 하면 되는 거예요. 통하면 되는 거지. 마치 우리나라 사람들은 스키장 갈 때 스키복 흉내내는 거랑 똑같아요. 스키복 잘 입고 가는 거랑. 영어도 그런 게 아니라고요. 그냥 청바지처럼 그냥 아무거나 입고 말하면 돼요. 그냥 아무거나 입고 스키 타듯이. 스키 타는 게 중요한 거지 스키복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아, 내가 한국에 돌아가면 진짜, 진짜 패션 공부에 더 열심히 해야지. 그래서 제가 요새는 옷을 연구해서 더 많이 그리고 더 많이 만들어요. 자꾸만. 아, 그리고 내가 2년 안에는 밀라노에 와서 패션쇼 한다. 할 거야. 하고 여러분 아시죠? 음식도 왜 음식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말 잘하면 음식이 되게 맛있어 보인다? 마찬가지로 패션도 어떤지 아세요? 이 옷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이것과 내가 도와주는 미혼 엄마와 비영리 패션 브랜드가 어떻게 나갈 길이 뭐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내가 이런 얘기를 잘, 얼마나 말을 잘하겠어. 내가 또 아마 패션계에서 제일 말 잘하는 디자이너일 거예요. 안 그래요? 어? 한 게 그건데? 그럼 어떤지 아세요? 그럼 외국 사람들도 내 말에 귀를 기울이겠죠? 자, 한번 이런 생각 해봤어요. 나 혼자 하는 생각이에요. 나 혼자 뻘짓 한번 해볼게요. 내 무능과 함께 싸우면서 내가 든 생각, 아, 피아노 학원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국에서 25년 만에 되게 유명한 강사가 됐다는 건 외국 사람한테 하나도 먹히는 콘텐츠가 아니야. 그죠? 한국에서는 먹혀. 근데 54세 밀라노 가서 그때 패션을 시작해서 비영리 패션 단체를 만들어갖고 미혼모들을 도와주는 큰 패션 회사를 하고 있는 사람이야. 나이 65세야. 영어로 강의 잘해. 먹히지 않겠어요? 그거 자체 콘텐츠는? 그러니까 그런 생각 드세요? 나 혼자 한 생각이에요. 그래서 나는 오늘도 내 무능과 엄청 싸워요. 영어 무지 열심히 하거든요. 여러분과 강의할 때 제외하고는 거의 다 영어만 듣고 있어요. 계속 잘 안 들리죠. 그래서 요새 무슨 일이 있는지 잘 몰라요. <laughs> 잘 몰라! 잘 몰라. 이해가 가나? 계속 CNN을 들으면 전 세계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반만 안다는 거? 이걸 이해가 가나? <laughs> 미드를 보는데 자막 없이 보잖아. 얼마나 웃긴지 알아? 걔가 감옥에 갔는데 왜 들어갔는지 몰라. 걔가 왜 감옥을 갔는지 모르겠어. 뭔지가 알지 않겠어요? 이 찌질함 이해해요? 이 반만 하는 찌질함? 여러분. 근데 여러분 생각해봐요. 이 과정이 없으면 내가 어떻게 유능해지겠어요? 내가 어떻게 나이 60, 65세에 응? 옛날에 유명했던 강사로 있는 게 아니라 더 나이 들어서 그 의미 있는 일을 하는 사람으로 남으려면 지금 내 무능이 없으면 어떻게 거기까지 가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세요? 손을 이렇게 해봐요. 내가 하려고 했는데 그러나 너무 무능하고 하면은 겁나는 찌질함과 걔와 꼭 만나셔야 돼. 걔 잡으라고. 그래야 돼요. 무능한 걸 즐겨야 돼. 여러분도 알았지? 반만 알아. 알았지? 반만 알고 막 쓸쓸해하고 막 이러면서 믿을 건 나밖에 없어 막 이러면서 사는 게 중요하다고요. 자, 옆 사람 손잡아봐. 이제 다시 옆 사람 손잡고 옆 사람한테 물어봐. 너는 뭐가 무능한 거 같니? 물어봐. 있을 거 아니야. 뭐가 무능한 게. 응? 물어봐봐요.